내 차는 내가 관리한다. 안녕 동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는 디자인 하나로 대박이 날 수도 반대로 처참하게 실패하는 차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회사들은 디자인에 매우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는 유지하면서도 때로는 디자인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 필요한 기능을 숨기는 기교를 부리기도 하는데요. 그중 한 가지가 자동차의 후방에 위치하고 있는 트렁크 버튼입니다. 제가 일 세대 푸조 오공팔 모델이 처음 출시가 되었을 때 트렁크를 여는 방법을 몰라 엄청 헤맸던 경험이 있는데요. 트렁크 버튼이 우측 테일 램프 아래 오공팔 숫자의 공자 가운데 부분을 눌러 트렁크를 열게 돼 있었습니다. 국내 차에도 디자인은 살리고 트렁크 버튼을 숨긴 차량들이 있는데요. 소나타 뉴라이즈는 현대자동차의 엠블럼을 활용했는데요. 엠블럼 안에 네 면 중 가장 위쪽 면을 누르면 열리게끔 숨겨두었고요. 또 케이 세븐 프리미어의 경우는 기아 엠블럼 전체가 트렁크 버튼으로 손으로 누르면 열리게끔 돼 있습니다. 디자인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트렁크 오픈 기능을 잘 살려낸 경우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런 차종이 또 하나 있습니다. 제네시스 에스유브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독특하게도 후방 와이퍼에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의 위치만 바꾸었을 뿐인데도 고급스럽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의 트렁크 버튼을 일반 에스유브이 차량에 장착을 해서 차를 좀 더 고급지게 바꿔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동티뷰와 함께 하겠습니다. 동튜브, 이게 오늘 장착할 제네시스의 트렁크 버튼이야. 제네시스 순정 부품으로 정식 명칭은 Outside Handle and Lock Assembly T Lid라고 좀 길지. 그리고 일반 와이퍼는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제네시스용 리어 와이퍼 arm도 준비를 해야 해. 참고로 취미삼아 DIY 하는 사람들이야 잘 알고 있겠지만 의외로 부품 구매 방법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서 방법을 짧게 알려줄게. 현대모비스에서는 부품 정보를 쉽게 조회할 수 있도록 부품 상세 검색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데 검색창에 더블유피씨로 검색을 하면 서비스 페이지가 나오고 여기서 부품 번호를 입력하면 내가 거주하고 있는 곳에 부품을 보유하고 있는 가장 가까운 판매 지점 그리고 가격까지 검색할 수 있으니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이제 부품을 꺼내보면 이게 바깥쪽에 설치되는 본체이고 또 고무 오링과 너트가 두 개씩 들어있는데 오링과 너트는 필요가 없으니까 치워둘게. 트렁크 버튼을 설치하려면 온전히 호환되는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가공해서 수정을 해야 해. 우선 배선 끝에 커넥터 부분은 필요가 없으니까 잘라내고 트렁크 버튼의 뒷면을 보면 볼트 세 개가 있는데 이걸 모두 풀어주고 방수 고무 패킹이 붙어있는데 그냥 잡아당기면 손상이 되니까 안 되고 가장자리의 안쪽에 플라스틱과 플라스틱의 틈 사이를 일자 드라이버를 꽂아 살짝 들어올리면 벌어지고 동시에 앞쪽에 돌출된 고무 패킹을 밀어내고 버튼 부분도 살짝 눌러주면 분리가 되게 돼 있어. 다음 흰색과 검은색의 배선을 뒷면으로 잡아당기면 쉽게 빠져나오고 그러고 나서 방수 고무 패킹을 벗겨내면 쉽게 분리가 되고 벗겨낸 방수 고무 패킹을 두툼한 양면 테이프 위에 펼쳐놓고 고무 패킹 모양대로 그려주면 되는데 구멍 부분은 큰 부분만 그려주면 돼. 양면 테이프에 그려진 선의 이 밀리미터 정도 안쪽에 맞춰 칼이나 가위로 잘라낸 다음 한쪽에 잘 보관해두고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가공 수정이 필요한 부분인데 여기 돌출된 금속 부분을 모두 잘라내야 해. 물론 그라인더가 준비되면 쉽게 잘라낼 수가 있겠는데 난 그냥 동네 자주 가는 카센터에 가서 잠깐 부탁을 할 거야. 카센터에서 신경 써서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주셨고 이제 벗겨냈던 방수 고무 패킹을 다시 조립을 해주면 되고 배선을 구멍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 겉 커버의 구멍에서 분리했던 고무 패킹도 다시 끼워준 다음 빼냈던 볼트 세 개를 모두 끼워 조여준 다음 이제 잘라서 보관해두었던 양면 테이프를 본체 뒷면에 붙여 고정과 방수가 되도록 해주면 가공 수정이 모두 끝나는 거야. 그리고 와이퍼 암의 구멍도 가공을 해야 하는데 내 차량이나 일부 차종은 제네시스와 사이즈가 달라서 팔 밀리미터 드릴로 구멍을 가공을 해줘야 해. 이제 차로 돌아와서 리어 와이퍼를 분리를 해야 하는데 여기 커버를 이렇게 양쪽으로 벌리면 쉽게 벗겨지고 안쪽에 있는 십 밀리미터 너트를 풀어준 다음 와이퍼를 앞으로 제쳐서 살짝 흔들면서 빼주면 되고 이제 트렁크를 열어서 트림 커버를 모두 벗겨낼 건데 먼저 상단의 트림은 그냥 손으로 당겨서 분리를 하면 되고 양쪽 사이드의 작은 트림은 고정 볼트 하나씩 풀어서 당겨서 분리를 하면 되고 다음 실내 트렁크 버튼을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 빼낸 다음 커넥터를 분리하고 트림 고정 볼트와 손잡이 고정 볼트 그리고 플라스틱 고정 클립 하나를 빼낸 다음 커버를 잡아당겨 분리를 하면 되고 다음 여기 보이는 게 리어 와이퍼 구동 모터인데 연결된 커넥터는 빼내고 세 군데 고정 볼트를 풀어서 구동 모터를 분리를 하고 이제 트렁크를 닫은 다음 가공 수정해 놓았던 트렁크 버튼에 붙여 놓았던 양면 테이프의 비닐을 벗겨내고 배선을 구멍 안쪽으로 넣은 다음 트렁크 버튼을 끼워 유리면에 꼭꼭 눌러서 붙여주면 되고 다시 트렁크를 열어서 구동 모터를 제자리에 조립한 다음 커넥터를 연결해주고 전원 연결을 외부 버튼에 연결된 전원선을 쭉 따라 나오면 여기에 붉은색 신호선과 검은색 접지선이 보이는데 트렁크 버튼 배선의 흰색 선은 붉은색 신호선에 그리고 검은색 선은 검은색 접지선에 연결을 하면 되는 거야. 다음 배선을 정리를 하고 트림 커버를 다시 조립을 해준 다음 분리했던 리어 와이퍼도 다시 조립을 해주면 장착이 모두 끝나는 거야. 이제 작동이 잘 되는지를 확인해 보자고. 동티뷰 어때? 작동도 잘 되고 차가 조금 고급져 보이는 것 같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바뀐 듯 안 바뀐 듯 심플하면서도 기능은 살리고 크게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 세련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동차의 내구성이 좋아져 오래 타는데 문제가 없지만 약간 싫증이 나신다면 소소한 디아이와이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가 관리한다. 수고했어, 동티뷰.
Welcome to the Hotel California. Such a lovely place.
Such a lovely place. Plenty of room at the Hotel California. What a nice price.